안녕하세요. 제이엘마그네트입니다. 오늘은 호퍼용 봉자석 제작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호퍼용 봉자석은 식품, 사료, 제분, 화학, 약품 등 여러 산업에서 원료의 순도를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원료 속에 있는 미세한 눈에 보이지 않는 철가루나 불순물 등을 제거해 줄 수 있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자석 응용품입니다. 보통 호퍼 내부에 설치해서 철분 입자를 걸러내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장치 구조에 따라서 내부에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원료 배출구에 가이드 틀을 고정시켜서 원료 속에 섞여 있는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배출이 되면서 봉자석을 지나가면서 이제 원료가 지나가기 때문에 철가루를 제거해주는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서스 케이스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위생 문제에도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화학 제품에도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치하시려는 호퍼 배출구에 맞춰서 가이드의 형태를 바꿔서 제작을 하시던지 아니면 내부 들어가는 봉의 개수, 단수, 자력세기 등을 이제 맞춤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걸러내시려는 물체가 조금 높은 온도의 원료라고 하시면 내부의 봉자석 자체를 고온 타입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좀 더 안정적인 수명으로, 오랜 수명으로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호퍼용 봉자석 제작품 간단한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